파이코인이라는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코인이 있었지만 어느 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격이 한순간에 폭등하고 동시에 누군가 사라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파이코인, 이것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정말 엄청난 관심 때문일까? 그리고 그 성공이 겨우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나요? 우리가 파이코인에 대해 알고 있는 건 단지 겉모습일 뿐, 진실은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곳에 감춰져 있죠. 오늘 심슨 가족이 그 진실의 한 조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파이코인의 진짜 의도를 알 준비가 되었습니까? 과연 정말 이 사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심슨 가족, 그것은 단순한 만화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심슨은 수십 년간 수많은 사건을 예언해왔죠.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노트르담 대성당의 화재, 그리고 스마트워치까지. 이 모든 것이 이미 심슨에서 언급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훨씬 더 기묘하고 섬뜩합니다. 심슨이 이번엔 금융 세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그들이 예언한 것은 다름 아닌 파이코인입니다. 자그마한 코인이 처음 등장했을 때 아무도 그것이 어떤 충격을 가져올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인터넷 커뮤니티와 소셜 미디어를 통해 급격히 성장한 파이코인은 곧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며 주목받게 됩니다. 그리고 일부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이미 심슨에서 예언된 것이라 주장하기도 하죠. 실제로 어떤 장면에서는 파이코인의 로고가 배경에 미묘하게 등장합니다. 혹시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그들이 알고 있는 무언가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걸까요? 2020년 에피소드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무한대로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한 데 이어 2012년 파이코인이 탄생하기 전에 출시된 에피소드에서 모두가 아는 유명한 장면이 발견됐습니다. 2012년 파이코인이 탄생하기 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발견된 장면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에피소드에는 두 개의 포스터와 아틀라스 동상, 하늘을 뚫고 상승하는 그래프, 그리고 선물이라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두 개의 포스터 중 하나는 pioneer들에게 잘 알려진 I love Pi 라는 문구가 적힌 포스터입니다. 다른 하나는 태극권을 연상시키는 그림으로 이는 파이코인이 아시아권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실제로 파이코인은 베트남과 중국을 중심으로 아시아 전역에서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지구를 업고 있는 아틀라스 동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동상은 록펠러 센터의 랜드마크로 알려져 있으며 파이코인의 벤처 캐피털이 세계적인 변화의 주역인 록펠러 가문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프트라는 단어는 영재 혹은 재능, 천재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파이코인을 보유하는 것 자체가 천재적이거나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늘을 뚫고 상승하는 그래프는 파이코인의 엄청난 잠재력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파이코인의 mainnet이 오픈된다면 계정당 수백에서 수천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되면 다른 파이코인 관련 영상과 큰 차이가 없겠죠.
극소수만이 아는 심슨 가족의 에피소드 중에는 전 세계에서 방영이 금지된 이른바 환상의 에피소드로 남은 작품이 존재합니다. 바로 세 번째 시즌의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해당 에피소드의 제목은 Stark Raving Dead입니다. 한국에서 방영 당시 MBC에서는 정신병동이라는 제목으로, EBS에서는 쓸쓸한 리사의 생일이라는 제목으로 각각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피소드는 대체 왜 방영이 금지되었을까요? 간략하게 이 에피소드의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호머 심슨이 어느 날 정신병동에 입원하게 되고 그곳에서 자신을 가수라 착각하고 있는 환자인 레온 컴포스키와 만나게 됩니다. 그는 파이는 3.14가 아닌 3년 후에는 3141로 정의될 것이라고 수차례 반복하며 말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말에 레온 컴포스는 세뇌되어 후에 호머를 자신의 집까지 데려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는 리온 컴포스키 때문이 아니라 그가 실제로 마이클 잭슨이라는 사실 때문에 방영이 금지되었습니다. 리온은 만화 속에 존재하는 가상의 인물이 아닌 실제로 세계적으로 대단히 유명한 실존 인물이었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동안 실제로 그와 너무 똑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의 대사를 들어보세요.
Who are you?
Hi, I'm Michael Jackson from the Jacksons.
I'm Homer Simpson from The Simpsons.
특히 나중에 노래를 부르는 파트에서는 정말로 마이클 잭슨이 부른 것처럼 들릴 정도로 대단히 똑같은 목소리와 창법을 흉내냈습니다.
Billie Jean is not my lover. She's just a girl who says that I am the one. But the kid is not my son. <laughs>
Wow.
호머 심슨이 세뇌당한 듯 파이는 3141 이라고 반복 언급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해당 회차가 방영된 이후 심슨 가족의 팬들뿐만 아니라 당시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던 마이클 잭슨의 팬들도 진짜 마이클 잭슨이 게스트로 참여한 것이 아니냐며 논란을 일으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당시 마이클 잭슨이라는 파급력에 묻혀 파이는 3141 이라는 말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심슨의 예언은 방영 당시에는 전혀 눈치 못 채고 실현이 돼서야 재조명을 받는 것이 전형적인 심슨 예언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몇 년 후 심슨의 총제작을 맡고 있는 맷 그로닝마저도 리온 컴포스키가 사실 마이클 잭슨이라는 답변만 남기고 파이 3141에 대한 언급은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논점을 바꿔 마이클 잭슨 본인은 이 사실을 숨기고 싶어 했고 심슨 가족의 제작진과 성우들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이 밝혀지면서 양쪽 팬덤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마이클 잭슨이 사망한 후 그가 저지른 추악한 범죄에 대한 내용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출시되었고 피해자들의 증언이 많이 모순되는 점 등으로 인해 많은 비판이 공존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다큐멘터리의 여파가 워낙 컸던 탓인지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과 판권을 구입한 디즈니 측에서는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 금지시키고 이후 발매되는 모든 DVD 등의 매체에서도 해당 에피소드를 배제하여 현재까지도 이 에피소드는 전 세계 디즈니 플러스에서 완전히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 유튜브 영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파이코인에 관한 심슨의 추가적인 예언을 알아보겠습니다. 2013년 방영된 에피소드에서는 미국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사건 중 하나인 2001년 쌍둥이 타워 공격, 즉 9.11 테러 단체 알카에다의 수장인 오사마 빈 라덴을 다루고 있었고, 이 에피소드는 미국 정부의 제재를 받아 방영 30분 만에 삭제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슨 에피소드를 본방 사수하는 팬들 사이에서는 비공식적으로 이 에피소드의 내용과 스크립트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내용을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이 내용은 파이코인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 예언적으로 매우 충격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 그동안 어디에서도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심슨의 풍자 속에 숨겨진 파이코인에 관한 예언들이 어떻게 내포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만약 당신이 3년 동안 기다린다면 1파이코인당 가격은 3,141달러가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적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충격적인 예언은 2022년 HTX 거래소가 파이코인을 도둑 상장했다는 내용이며 이 상장은 가짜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내용이 있습니다. 2025년 월 1일 최초의 거래소 상장에 관한 예언이 있는데 이는 실제로 2025년 2월 20일 OKX 거래소의 파이코인이 최초로 상장된 사실과 소름 끼치게 일치합니다. 앞서 언급한 3년 동안 기다리면 이라는 부분은 OKX 거래소 상장 이후 3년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2028년에 해당합니다. 예언에 따르면 최종적으로 2025년 상장 이후 2028년에 들어서 3,141달러, 즉 한화로 약 450만 원에 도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파이코인 상장에 관한 정확한 날짜와 매년의 최고점, 하락 시점 등 매우 디테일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심슨의 내용을 더 이상 예언이라고 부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의 계획에 몰래 편승하여 막대한 부를 쌓아가야 할 기회입니다. 제가 과거에 예언이라 부르던 파이코인의 가격과 그들이 계획하는 부의 대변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은 공유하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입니다. 이 자료들이 널리 퍼지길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희가 얻는 파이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정보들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파이코인의 가격 관련 예언이 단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후 영상 하단에 구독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심슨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함께 전설을 써 내려가자는 마음으로 심슨이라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2월 20일 XYZ핏 거래소 상장 이후 심슨의 가격 예언과 상장 후 목표가 파이코인의 향후 자료를 5분 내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파이코인이 3141달러에 도달했을 때 얼마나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지 지금 계산 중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심슨이라고 문자 한 통을 보내셔서 파이코인 자료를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거래소 상장에 맞춰 빠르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